요 사장님 요 나무 파는 종류입니다. 종류.
음,
예, 종류.
그러네.
오늘 또 요 밀양에서도 나무 사러 오셨네요. 밀양에서 오늘 사러 오셔가지고 홍가시 나무하고 저 뭡니까, 목단 사가세요. 목단. 요게 홍가시입니다. 홍가시가 주당 3,000원입니다. 홍가시. 요렇게 생겼죠. 요렇게 포트에 담겨져 있습니다. 홍가시 보시면은 나무가 좀 크면은 이뻐요. 정원에 심는다고 오늘 또 밀양에서 사러 오셨네요.